아, 그럼 하나 남겨놓은 거야? 아니, 다 따버려야지, 이제. 파란 것만 놔두나? 응?
뭐 파는 것도 뭐 다 따는 거지 뭐 냉기는 거 있어.
물어봐. 파란 건 놔두다가 물어보겠다.
다 따. 이런 데는 키가 큰 사람이 유리한 거예요.
응.
와, 자두 죽인다. 우와. 상주.
김천.
상주 맨날 입에 발려가지고.
저기는
김천 후무사자두.
상주팀은 아직도 안 와?
야, 죽이네.
그거야.
어머니 작년에 가져간 바구니 다 갖고 왔어요.
아따, 그래도 많이 열었다.
이렇게 벌레 먹은 것도 따?
네, 다 무조건 따요.
우리가 가서 하나 내가 거기 이렇게 찍어드릴게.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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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너무 쳐다보지 말고.
하나, 둘,
나와요? 네. 근데 별로 안 보여. 좀
며느리가 엄마.
조금 이렇게 해봐요. 저기 별로 없잖아요. 이쪽에 요건 나무 하나만 지금 남겨놨나 봐. 우리 따라고. 우리 따는 거 찍으려고. 야.
아이씨. 어.
드세요. 시원하게. 커피 드릴까, 어머니? 안녕하세요. 조나라TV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. 자, 오늘 김가희번님도 참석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여기 강사장님도 참석하시고, 여기 큰 강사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. 인사 좀 해봐요. 오랜만에. 오늘은 저희가 그 김천의 자두농장에 왔습니다. 여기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자두를 좀 수확해가지고 드리고, 예, 맛도 보려고 왔습니다. 좀 맛 좀 보세요.
자, 맛 좀 보세요.
예.
와,
작년은 저기 하던 올해는 엄청 잘 됐나 봐요.
아, 오늘 좀 더 작년보다 훨 나았어요.
예. 예.
와, 작년부터 좋은 것 같아.
예.
이
와,
맛을 한번 보세요, 맛을.
하나씩 하나씩 맛도 보고, 예.
김천 후무사 자두가,
와, 이 주먹만 하네.
아, 그 주먹 치면 안 돼.
맛있어, 맛있어.
응?
주먹 치면 안 돼.
와. <laughs>
이게 참 맛있어요. 예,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.
음. 야,
아, 우리 조피디님 입맛 따시네. 야,
당도가 좋네.
예.
우리 구독자 시청자님 보세요.
비 왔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
이 자두가 아주 이렇게 올해는 풍년이랍니다. 그래가지고 보시죠, 요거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예. 근데 저는 못 먹는 거 아시죠?
어우,
저 12월 달 이후에 먹겠습니다.
예.
올해 자두가 좀 많이 열렸다고 그러시니까 그래도 다행이고, 예, 그래서 좀 도와드리고, 예. 좀 한 말씀 하시죠, 우리 강 사장님.
예?
한 말씀 하시라고. 자두에 대해서 이 후무사 자두에 한번 광고 좀 한번 해봐요.
자두가 잘 됐습니다.
예.
예.
그런 땡이요?
땡입니다.
씨가 조금만 하고, 진짜 맛이 좋아.
아우,
음?
이거 한 입 딱 깨물었다 하면 대석자두는 못 먹어요.
형은 저번에 왔다 갔다며.
음.
두 번째잖아.
대석에 비해서는 후무사가 훨 맛있죠. 자두 중에서는 후무사가 참 맛있어요.
아이고. 그럼, 먹어봐. 와.
따면서 두 개 먹었더니 배불러 버려 지금.
배불러.
<laughs>
한 개 먹으면 배불러 나와요, 이거.
그 요즘 포도는 어떻게 좀, 난 잘 돼요?
아, 잘 됐어.
잘 되는 것 같아. 옷을 깔끔하게 입고 다니는 거 보니까 포도농사 잘 되는 것 같아.
근데 뭐 포도 봉지 씌워달라고 도와달라고도 안 하네.
아이고.
따서 우리 안 주려고 그냥.
예, 다 혼자 할 수 있죠.
올해는 자두 몇 박스 농약 갖다 줬습니까?
한 120개.
120개? 어휴.
많이 갔네.
그러면 뭐 작년보다 많이 나온 거예요? 적게 나온 거예요?
예, 작년에 100개.
아, 그럼 20개 다 나왔네.
또 내가 또 택배로 한 50개 팔았잖아요.
그럼 170개 나온 거네.
아, 그럼
많이 나온 거네, 그럼 올해는. 야, 더블 농사 진 거네.
하여튼 뭐 농사 잘 됐다니까 좋고. 예. 김천 후무사 자두를 꼭 사드세요. 뭐 대석 뭐 이런 거 이거보다 약간 좀 맛이 조금 떨어지는 거예요, 맛이. 그러니까 뭐, 여기 보이시죠?
보이시죠? 이런 거예요.
이거 자두 이렇게. 예. 이게 후무사 자두입니다. 이게 아주.
만져갖고 반질반질하네. 하도 만져가지고.
내가 닦았어. 좀 때깔 좀.
아이, 상관없어.
아이.
이게 이렇게 커야 돼, 이렇게,
이렇게 김이 서린 거 하얗게
봐봐.
이렇게 커야지.
분이 생긴 거 이런 게 좋은 거야.
와.
이게 하얀 게 저게 설탕 성분 아닙니까? 포도에도 저런 게 그렇게 하얗잖아.
예.
분이 생긴 게 정상인 거야.
이거 한 세 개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는데.
배불러요. 하나만 나 배불러. 나는 한 개 다 먹어본 적이 없어. <laughs> 한 입 먹고 보고.
아, 이 맛있는 걸 놔두고 못 먹는 사람의 마음은 오죽 아프겠습니까?
<laughs>
이거.
아, 맛있게 먹었습니다.
아이고. 하여튼 오늘 좀 도와드리고, 예, 저희 올라가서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응.
자, 안녕히 계십시오.
내십시오.
사랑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을 팍팍 눌러주세요.
다음에 봬요.
하나 드세요!